자, 이제 등기법으로 들어갑시다. 등기제도. 자, 지적은요, 좀 빠른 속도로 풀었습니다. 사실관계적 측면이고, 그리고 내용이 단순 암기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좀 빨리 풀었는데요. 자, 등기법에 관한 얘기는요. 자, 빨리 풀면은 여러분은요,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천천히 풀 거예요. 천천히 속도를 좀 늦춥니다. 자, 일단은 사십육 번 문제인데, 사십육 번. 이게 주등기, 부기등기 문제거든요. 주등기, 부기등기. 자, 주등기, 부기등기 문제인데요. 자, 원래 등기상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이해관계. 자, 이해관계이 자, 있을 때 그 사람 승낙이 없단 말입니다. 이해관계이 있고 그 사람 승낙이 없으면요, 부기등기가 아닌 주등기로 하는 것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좀 생뚱맞게 좀 추상적으로, 너무 추상적으로 물었는데요. 자, 우리가 변경등기가 있습니다. 자, 권리의 변경등기가 있어요. 권리의 변경등기가요. 자, 이거는 주등기냐 부기등기냐 문제에서, 자, 변경등기는 원래 양적인 측면에서는 일부죠. 일부기 때문에 요거는 형식이 원칙이 부기등기를 합니다. 부기등기. 자, 부기등기 하는 게 맞는데, 자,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자, 이해관계는 있습니다. 자, 이해관계는 있고, 그리고, 자, 승낙이 없습니다. 승낙. 그 사람의 승낙을 못 받았단 말입니다. 그럼 이해관계는 있고 그 사람의 승낙을 못 받았다는 조건 주어질 때는요, 주등기로 합니다. 그러면은 이해관계 있고 승낙이 없을 때 부기등기가 아닌 주등기로 해야 하는 거는요, 권리의 변경등기예요. 권리의 변경등기. 자, 권리의 변경등기 찾으면 됩니다. 자, 소유자 주소는 등기명의 표시 변경이죠. 아니죠. 자, 이거는 권리 변경등기 아니죠. 이전이죠. 자, 전세 보증금 구천에서 일억 원 하는 전세권 변경등기. 이게 권리의 변경등기죠. 권리 변경등기. 그러니까 삼 번. 권리 변경등기 찾는 겁니다. 자, 사십칠 번 문제. 이게 부기등기로 합니다. 다. 이게 다 부기등기로 합니다. 이것도 부기등기고 이것도 부기등기입니다. 소유권 이백 권리 이전이니까 부기등기예요. 변경등기니까 부기등기입니다. 자, 그리고 권리 약정입니다. 권리 약정. 어, 약정에 관한 등기는 하나의 독립된 권리가 못 돼. 이것도 부기등기합니다. 권리 직권은 부기등기로 합니다. 다 부기등기로 하는데 이해관계 있고 승낙 못 받았다는 이유로 주등기로 하는 거는 요거밖에 없는 거예요. 다 부기등기를 하는데, 하는데 이해관계 있고 승낙이 없을 때 주등기로 해야 하는 거는 요거밖에 없다 말입니다. 권리 변경등기다 말입니다. 자, 등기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사건의 목적이 되는 부동산이면 공용 제한을 받는다 하더라도 등기 대상이 된다. 자, 등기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물었죠. 자, 등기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물으면서 부동산을 물었습니다. 자, 부동산을 물었는데 부동산에 등기되느냐 안 되느냐는 개인 소유가 되느냐 안 되느냐 사건의 목적이 된다 그랬죠. 그럼 등기되는 거 맞지? 공용 제한을 받잖아요. 어쩌라고?
그건 관계없습니다. 개인 소유권이 성립하느냐, 개인 소유가 가능하냐 안 하냐, 여기에 따라 결정하지. 개인 소유가 되면 무조건 등기돼. 끝. 이게 관계없는 겁니다. 한 필의 토지 특정 일부. 자, 토지. 자, 한 필의 토지 부동산의 일부입니다. 부동산의 일부에 대하여 분할을 선행하지 않으면 지상권 설정하지 못합니까? 부동산의 일부에 지상권 설정할 수 있잖아요. 안 잘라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러니까 틀렸지. 자, 공용 지분입니다. 자, 공유 지분, 지분, 전세, 오엑스. 안 돼. 한 동의 건물을 구분 분할할 절차 밟기 전에는, 전에도 건물의 일부, 건물의 일부에 대한 전세, 부동산 일부에 대한 전세, 오엑스 되지. 건물의 일부 전세가 성립하잖아, 그죠? 자, 주의 토지 통행권은요, 확인 판결 받았다 하더라도 등기할 수 없다. 자, 등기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에서 권리를 물었잖아요. 권이죠, 권. 자, 그러면 등기할 수 있는 권리는 뭡니까? 등기할 수 있는 권리는 물권 등기하죠. 물권. 자, 물권을 등기합니다. 물권을 등기하고 물권 중에서 자, 소유권, 소유권, 그리고 지상권, 지상권, 그리고 지역권, 지역권, 전세권, 전세권, 그리고 저당권. 요런 물권을 등기하잖아요. 그죠? 물권. 자, 요런 물권을 등기합니다. 자, 여기 권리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없죠. 없으니까 등기 못해. 아니잖아. 판결 받았잖아요. 어쩌라고. 이거 자체가 등기 안 되는 겁니다. 자체가, 자체가 등기 안 되는 것이지. 자, 등기하려면 요런 물건이 해야 된단 말입니다. 여기 점유권, 유치권, 질권도 빠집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권리만 등기하는 거예요. 등기하는 겁니다. 자, 판결 받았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거 자체가 등기 안 됩니다. 등기 안 됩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사십팔 번. 자, 등기 가능한 겁니다. 지금 사십칠 번 문제하고 사십팔 번 문제 있죠. 그죠? 이게 지금 어디 문제냐니까 등기사항 중에서, 등기사항 중에서 등기할 권리와 관계되는 겁니다. 등기사항 중에서 우리가 기본, 저 이론 수업할 때 등기사항이, 등기사항이, 자, 무엇을 등기할 거냐. 첫 번째, 물건의 측면으로 분석하고, 두 번째, 권리의 측면으로 분석하고, 세 번째, 변동의 측면으로 분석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서 물건은 부동산이죠. 여기에 사건, 사건, 사건의 대상이 되는 걸 등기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 일 번이잖아요. 그리고 권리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기 권리에 관한 얘기가 이거 나오죠. 그 유명한 도표가 나오잖아요. 그죠? 도표. 자, 부동산의 일부, 부동산 일부에 대해서 권리 일부, 여기 지분이죠. 그죠? 권리 일부.
권리 일부, 여기 지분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대해서 소유권 성립하느냐, 저당권 성립하느냐 문제에서, 자, 그리고 여기 이용권, 이용권 성립하느냐 문제에서 부동산 일부의 소유권 저당권 안 되죠. 요거는 가능하죠. 그죠? 권리 일부의 소유권 저당권 가능하죠. 여기는 안 되잖아요. 이 도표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물권 중에, 권리 중에서 물권을 등기한다. 물권은 아니니까 등기 안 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등기 가능한 것은, 자, 갑소유 농지, 농지 전세 오엑스. 안 돼. 안 되죠, 그죠? 이는 공법 나오죠. 자, 각거리 공용 건물입니다. 자, 공용 건물의 갑의 지분, 지분만에 대한 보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분에 대한 소유권 성립하죠. 지분에 대한 소유권을 성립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도표가 보존행위와 이행행위가 있죠. 이행행위. 보존행위와 이행행위에서, 자, 보존하는 권리 양이, 자, 지분 보존은 오엑스, X, 전부 보존은 O죠. 자, 그러면은 지분만의 이행은 오엑스, 이건 O고, 지분, 지분 같잖아. 보존 이행 반대라 그랬잖아, 이게. 그리고 전부 이행은 X죠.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여기. 자, 지분만의 보존 안 되지. 자, 갑과 을 중 갑이 자기의 상속 지분만, 자, 지분만에 관한 상속 등기, 여기 지분만에 관한 상속 등기는 안 되죠. 여기 보존행위잖아요. 자, 가압류 결정에 의하여 가압류 채권자 갑이 을 소유 토지에 대한 가압류 결정, 가압류 등기를 신청한 경우, 자, 아이, 참 너무 어려워요. 이걸 이래내면은 외부는요, 아마 다 삼 번이 된다 그럴 거예요, 아마. 삼 번. 답은 오 번입니다. 답을 오 번 만들려고 사 번에서 심하게 함정 판 겁니다. 우리가 둘 중에 하나 낸데 다, 다 함정 항상 앞에서 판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 시험 문제를 풀다 보면요, 항상 둘 중에 하나가 남습니다. 둘 중에 하나 남는 것이, 둘 중에 하나 남는 것이 왜 그러냐니까 출제자가 답을 먼저 만들어요. 그리고 함정을 앞에서 팝니다. 자, 사 번, 오 번 둘 중에 하나 답입니다. 둘 중에 하나 답이다. 그럼 무조건 답은 뒤에 겁니다. 둘 중에 하나 답이나 답은 뒤에 겁니다. 왜 그러냐니까 답을 만들어 함정을 판단 말입니다. 여기 함정에서 여러분이 고민하는 겁니다. 함정은 항상 앞에서 파는 게 함정입니다. 답을 오 번 만들려고 사 번에서 함정 판 거예요. 자, 가압류합니다. 가압류 등기돼야 안 돼요. 채권자가 저, 토지, 이 토지, 토지에 대해서 가압류할 수 있죠. 자, 가압류합니다. 가압류는요. 자, 법원에서, 법원에서 촉탁, 법원의 촉탁으로 가압류 등기되는 겁니다. 가압류 등기는 법원의 촉탁으로 한 것이지 내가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등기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신청이 안 된단 말입니다. 신청이. 가압류 등기는 신청 안 됩니다. 요걸 자 뺍니다. 가압류 신청은 돼요.
아유, 괜히 이야기했네. <laughs> 자, 여기 갑이, 여기 자, 갑이라는 사람이, 갑이라는 사람이 을에게, 을에게 돈 빌려줬단 말입니다. 일억. 그러면은 돈 빌려준 돈 안 갚으니까 토지가 있잖아요. 이 토지를요, 이 토지를 받아라, 저, 이 토지를, 뭐, 토지를 강제집행해야 되죠. 그러니까 법원에 소송 제기하잖아요. 법원에 소송 제기하면서 피고재산 묶어두고 시작합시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내가 법원에 가압류를, 가압류를 신청을 합니다. 그럼 법원에서 판단하겠죠. 을의 재산이 맞다면 법원에서 가압류 등기를 촉탁하는 거예요. 등기를 촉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법원에 가압류 신청하는 것이지 등기를 신청하는 건 아니다 말입니다. 내가 법원에 가압류 신청하면은 법원은 등기소에 가압류 등기를 촉탁하는 겁니다. 촉탁하는 것이지 신청이라고 적어놨잖아요. 그죠? 틀렸죠? 가등기 가처분 명령에서 가등기 권리자가 갑이, 자, 가등기 권리자 갑이 을 건물에 대해서 가등기 신청합니다. 자, 가등기 가처분 명령에 따라서 등기를 합니다. 무슨 등기를? 가등기를 하는 거예요. 가등기를 하는 겁니다. 가등기를 하고 요 신청은 단독으로 신청합니다. 그래서 답이 오 번이에요. 어느 정도 명령이 가처분 명령이잖아요. 그러면 가처분 등기한다 이렇게 속아달라 이 얘기인 거예요. 답은 오 번입니다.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아마. 그때 이십사 회예요. 이십사 회가 등기법이 굉장히 어려웠던 시험입니다. 그때 출제자가요, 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좀 낸 시험입니다. 여기서 많이 틀려고 가락 만들려고 나왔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등기부터 중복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자, 틀린 것은 이래 되었습니다. 이 중복 등기도 이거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 등기법이 근래에 들어가지고요, 점점 힘들게 나옵니다. 자, 이런 겁니다. 부동산 등기법이에요. 등기법. 자, 우리가 중복 등기 정리하는 방법이, 등기 정리하는 방법이요. 하나의 부동산에 등기부 두 개 있다면 하나 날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정리하는 방법이 판례가 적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등기법이, 등기법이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체는 등기 규칙입니다. 자, 등기 규칙도 등기법의 한 내용이니까 등기법 이렇게 적을게요. 자, 판례가 정리하는 방법과 등기법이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부동산이, 자, 요 판례는요, 판례는요, 건물만 해당합니다. 요거는 토지입니다. 토지는요, 등기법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판례가 정리할 때는요, 판례는요, 소유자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정리할 때요, 소유자 동일성 여부는요, 보존등기 기준입니다. 보존등기. 보존등기 기준이고요. 등기법은요, 최종 소유자 기준입니다.
소유자. 자, 보존 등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소유자가, 소유자가 동일합니다. 소유자 동일합니다. 소유자가 다른 경우입니다. 소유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그죠? 소유자 같거나 다르거나 무조건 선등기 우선합니다. 선등기 우선하고 후등기 폐지합니다. 자, 최종 소유자 기준입니다. 최종 소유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소유자 동일합니다. 자, 이때는 소유자 다른 건 안 하겠습니다. 소유자 동일합니다. 자, 소유자가 동일할 때, 소유자 동일할 때, 자, 이때는요, 선등, 저, 저, 원칙입니다. 자, 원칙은 선등기 살립니다. 살리고 후등기, 후등기 폐지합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자, 선등기하고 후등기가, 후등기가 있을 때, 자, 여기는 이해관계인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때는 선등기 폐지합니다. 그러면 이해관계인이 있는 후등기를 살린다는 예외는요, 등기법에 따른 중복등기 정리할 때만 적용되는 겁니다. 판례에서는요, 이해관계인이 있는 후등기 살린다는 예외가 없습니다. 요게 중복등기 정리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등기법이라 그랬죠. 등기법입니다. 같은 건물에 대해서 중복등기 발생했습니다. 등기법은 건물의 경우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토지만 적용합니다. 등기법은 판례가 건물에 적용합니다. 자, 중복등기 정리는 실체의 권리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등기법이라 그랬죠. 등기법. 등기법이잖아요. 등기법은 실제법, 절차법. 절차법이죠. 등기법은 절차법이잖아요. 민법은 실제법이잖아요. 절차법상의 정리잖아요. 절차상의 정리입니다. 절차상의 정리니까 실제에 영향 안 미치는 거 맞네요. 민법이 실제법이죠. 그럼 민법에서 정리하는 방법 있죠. 신대훈 쌤이 하는 정리가 실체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실체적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제가 하는 거는 절차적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야, 제가 이 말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만은 참 환장을 노릇입니다. 이게. 이거를 여러분은 어떻게 알아듣겠습니까, 지금? 실체상의 정리다, 절차상의 정리다. 글자는 그렇게 해요. 그죠? 아, 이건 절차법이니까 절차상의 정리다. 민법은 실제법이니까 실체상의 정리다. 실제가 영향을 미친다. 말을 이렇게 하면 외우기는 외울 거예요. 그죠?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됩니까? <laughs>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게 참, 우리가 이제 등기법, 이게 참 여러분이 공인중개사 공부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나 말입니다. 이해도 안 되는 걸 무작정 외워야 되는 거니까. 이런 겁니다. 절차상의 정리입니다. 등기부 절차상의 정리니까 실제에 영향 안 미치죠. 그러면은 등기부 사항에 등기부 장부만 정리했지 실제 권리는 그대로 살아있단 말입니다. 등기법상의 정리는 장부만 정리했지, 등기부만 정리했지, 실제 권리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 실제 권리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면 실제 내용에 따라 번복이 돼요. 그러니까 소송 절차에서 구제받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민법에서 판례상으로 정리해버립니다. 판례상으로 정리하면 게임 끝. 게임 끝입니다. 판례가, 판례가 어느 거 하나 날려버렸잖아요. 그죠? 어느 거 하나 날려버립니다. 게임 끝입니다. 다시 판결이 잘못됐다면 다시 싸우면 되지. 그건 일사부재리 걸려요. 한번 심리한 사건은 다시 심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송 절차에서 판례상으로 정리하면 그건 영원히 게임 끝이에요. 그건. 그 등기법은, 등기법은 장부를 정리했을 뿐이지 실제는 살아있으니까 실제 내용에 따라서 소송 절차를 거쳐서 부활이 가능하다 말입니다. 이거는. 그게 이제 절차상의 정리나 실제상의 정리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하, 이런 거를 여러분이 해야 되니까 참 미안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자, 등기법입니다. 등기법. 등기법. 자, 선호 등기 기록에 등기된 최종 소유권의 등기 명의가 같습니다. 최종 소유자. 이거 등기법은 최종 소유자 기준으로 그랬잖아요. 그죠? 판례는 보존 등기 기준입니다. 등기법은 최종 소유자 기준이에요. 같은 경우 후등기 기록에 소유권 이백 권리가 등기되어 있고 선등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럼 이 얘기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해관계 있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선등기 달라지지. 맞네. 자, 등기 기록 중 어느 한 등기 기록의 최종 소유권의 등기 명의인입니다. 명의는 그 명의의 등기부, 등기부, 등기 기록 폐지를 신청할 수 있다. 가능할까요? 이거 토지입니다. 이거 토지. 여기 등기부가 있어요. 여기 등기부가 있습니다. 여긴 최종 소유자가 갑이에요. 최종 소유자가 A예요. A가, A가 등기소에 가지고 어, 이게 내 거 아닌데. 내 거 아닙니다. 이거 내 거 아니니까 이거 폐지하세요. 라고 요구할 수 있을까요? 지거 아니란데 당연하지. 아, 지거 아니라 하잖아. 지거 아니라 하잖아, 이게. 이거 내 토지 아닙니다, 이거. 내 토지 아닌데 이거 등기부 잘못, 잘못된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내 거 잘못됐으니까 이거 빨리 폐지하세요, 이거. 그죠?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 당연히 되지. <laughs> 지거 지거 아니란데. 아니야, 네 거 맞잖아. 나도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을 거다 말입니다. 지거 아니라는데. 가능하죠, 그죠? 자, 등기된 토지 일부에 관하여 별개의 등기 기록이 개설된 경우. 하이, 또 뭐지, 이거? 아, 일부만. 별개, 어, 일부만 등기부 두 개란 얘기지. 그럼 그거는 직권으로 분할 하나 중복 등기 정리한다. 어, 무슨 얘기지? 어, 이 얘기다 말입니다. 아, 이거 지워버릴게요. 어차피 필기 돼 있을 거니까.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토지입니다. 자, 토지. 자, 이거 전체. 자, 흰 색깔대로 여기 된 채에서 등기부 하나 있어요. 등기부. 그런데, 자, 등기부가 여기 노란 색깔 요 부분에 등기부가 또 하나 있어요. 자, 중복 등기 이다 아니다.
요 부분만 중복등기잖아요. 그럼 요 빗금 친 거는 요거는, 요거는 중복등기 아니잖아요. 그럼 자르면 되지. 잘라가지고 이거는 그대로 한 개 놔두고 요것만 중복등기잖아요. 그럼 요 부분만 중복등기 정리하면 되지. 여기 부분만 등기부 두 개니까. 그죠? 그러니까 잘라가지고 직권으로 분할해가지고 그 다음에 중복등기 정리하면 되지. 맞습니다. 등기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등기법, 등기, 저저 중복등기 정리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어렵죠, 그죠? 이 정도는 합시다. 등기부, 중복등기 정리에 관한 얘기는. 자, 구분건물 등기부 표제부에 기록되지 않는 것은, 자, 구분건물 등기부 양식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구분건물 등기부가, 자, 표제부가 있습니다. 표제부가, 표제부가 한동 건물 표제부가 있죠. 한동 건물 표제부가 있고 전유부분 표제부가 따로 있잖아요. 그죠? 한동 건물 표제부에, 자, 건물에 관한 사항이 있죠. 건물 토지에 관한 사항이 있고 전지부분 표제부에 건물에 관한 사항과 토지에 관한 사항이 있잖아요. 건물에 관한 사항은 한동 건물 표시가 나오죠. 건물 표시가 나오고 토지에 관한 사항은 대지권, 대지권의 목적, 목적인 토지 표시가 나오죠. 토지를 특정하는 내용이 나오고, 자, 전유부분 건물에 관한 사항은 전유부분, 전유부분 건물 특정하는 표시가 나오죠. 토지에 관한 내용은 대지권을 표시하는 내용이 나오죠. 자, 더 구체적으로는 일반적인 건물 등기부와 똑같고 일반적인 토지 등기부 표제부와 똑같다. 그런데 전유부분 건물 표시는요, 건물의 구조하고 면적만 나온다. 다른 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대지권 표시는 대지권의 종류하고 그리고 지분 나옵니다. 자, 이거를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자, 보기 일 번. 전유부분 등기 기록 표제부의 건물번호, 건물 호수 나옵니다. 우리 집이요. 자, 백칠 등 천삼 호나 천삼 호 표제부, 천삼 호 호수 나옵니다. 자, 대지권이 있을 때 전유부분 등기 기록 표제부의 대지권 표시, 대지권 표시 전유부분 표제부 맞죠? 한동 건물 등기 기록 표제부의 소재 지번, 자, 소재 지번의 전유부분 등기 기록 표제부에는 소재 지번 안 나오죠. 여기는 한동 건물 표시에는 일반적인 건물 등기부 표제부 내용과 똑같다 그랬잖아요. 그럼 일반적인 건물 등기부 표제부니까 소재 지번 나오겠지.
대지권 했을 때 한동 건물 등기 기록 표제부에 한동 건물 표제부입니다. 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 한동 건물 표제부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 맞죠? 자, 대지권 등기했을 때 한동 건물 등기 기록 표제부입니다. 자, 소유권의 대지권이란 뜻, 소유권의 대지권이란 뜻, 요거는 대지권 취지 등기. 자, 대지권 취지 등기는, 대지권 취지 등기는, 자, 토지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갑구나 을구에 들어가죠. 대지권 취지 등기는. 대지권 취지 등기는 토지 등기부 갑구나 을구에 들어가죠. 그런데 대지권 취지 등기 요것이 건물 등기부 표제부 틀렸네요. 토지 등기부 갑구나 을구 들어가죠. 답은 오 번. 그러니까 제가 수업 시간에 구분건물 등기부 양식이 반드시 외라 그랬잖아요. 그죠? 별도의 프린트까지 제공됐잖아요. 그죠? 그, 그죠? 등기부 양식. 그게 이제 그 교재에 별도의 그 그림까지 나오잖아요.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이거 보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오 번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 등기법, 등기법에서, 등기제도에서, 자, 이 장 등기기관과 설비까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장, 자, 등기 절차에 관한 얘기. 자, 여기부터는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